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전문의 김지범이 들려드리는 발에관한톡톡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벌어진 5중족골 기저부의 골절을 비수술적으로 치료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5중족골 기저부 골절입니다. 먼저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이 어떤 골절인지 말씀드릴게요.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은 발목에 접질릴 때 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희 주변에 굉장히 흔하고요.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5중족골 기저부에는 3개의 힘줄이 붙어 있습니다. 이 3개의 힘줄이 발목에 접질릴 때 위로 강한 힘으로 당겨지게 되죠. 그러면 이 힘줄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이 힘줄에 붙어있는 뼈를 물고 떨어지는 것. 이것을 5중족골 기저부 골절 아니면 5중족골 기저부의 견열 골절이라고 합니다. 골절이 되는 기전 자체가 힘줄이 당겨지면서 뼈를 물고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벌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도 계속 벌어지기 쉽죠. 이 힘줄은 계속 당겨지는 힘을 받으니까요. 추가적으로 벌어지는 것만 잘 관리한다면 비수술적인 치료로 굉장히 잘 붙는 부위입니다. 그러면 궁금하죠? 추가적으로 더 벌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근데 추가적으로 더 벌어지더라도 거기 그 단계에서 한 단계만 더 진행하지 않으면 대부분 거기서도 잘 붙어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사례가 추가적으로 벌어졌는데 다행히 더 진행하지는 않아서 잘 붙은 사례입니다. 간단히 결과부터 좀 보여드리면 다친 직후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분이 기브스를 안 하고 좀 걸으셔서 여기가 더 벌어졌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 상태에서 유지가 됐고요. 2개월 차에는 뼈진이 나타났고 6개월 차에 벌어진 부위가 다 뼈가 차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이 벌어진 상태에서 어떻게 관리를 해서 어떻게 잘 붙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환자는요, 젊은 남자고요. 발목을 접질린 후에 발생한 발의 외측의 통증과 붓기로 오셨어요. 다친 부위와 부어있는 부위와 아파하는 부위가 5중족골 기저부 이쪽에 있는 요 손가락이 가리키는 부위여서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이 의심이 됐죠. 엑스레이랑 CT를 촬영을 했더니 2mm 정도 벌어져 있는 골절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환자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2mm 벌어져도 잘 붙나요? 이 정도는 굉장히 잘 붙습니다. 큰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의 비수술적 치료 어떻게 하고 뭘 주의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게요. 비수술적인 치료는 일단은 뼈가 붙을 때까지 골절 부위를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가운데 기능을 최대한 보존하는 게 또 필요하죠. 그래서 저는 초기에 4주간 기브스하고 4주간 보조기 합니다. 골절 부위에 붙은 힘줄이 안정화돼서 골절 부위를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기브스나 보조기를 통해서 고정해 주는 거죠. 그리고 체중 부하는 가능한 한 빨리 시켜요. 기능 보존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체중이 부하가 돼야 근육들이 일을 소량이라도 일을 하게 되고, 그래야 근육이 빠지질 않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러한 5중족골 기저부의 힘줄은 발의 중심을 잡는 힘줄입니다. 그래서 첫 4주간의 기브스가 굉장히 필요한데요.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은 3, 4일 지나면 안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 환자는 젊은 남자 환자였잖아요. 그래서 초기에 통증이 없다고 기브스 없이 좀 걸으셨어요. 다친 직후에는 요 정도 벌어진 게 다친 후에는 한 3mm 정도, 다친 직후에는 2mm 정도 벌어진 게 3mm 정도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기브스 없이 걸어서 힘줄이 움직였고 그 상태에서 골절 부위가 더 벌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벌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환자랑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일단 지금까지는 비수술적인 치료를 해볼 만하다. 그렇지만 더 벌어지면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철저하게 비수술적인 치료를 다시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탈착식 기브스 4주 하고요. 보조기 4주를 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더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철저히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환자의 결과는 다행히 잘 붙었습니다. 다친 직후보다 다친 직후 그리고 1주차에 여기가 더 벌어진 거죠. 그리고 2주차 근데 요때 벌어지면 수술해야 되는데 하고 걱정하면서 봤는데 다행히 더 벌어지지 않았고요. 이 상태로 잘 유지가 돼서 2개월 차 보조기를 벗을 때에는 뼈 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환자한테 이제 운동을 시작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6개월 차에는 사실은 다른 문제로 오셨어요. 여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완전히 다 붙은 게 보이죠. 그래서 빈 공간에 뼈가 모두 차 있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요게 6개월 차 환자의 발 사진인데요. 다친 부위에 붓기도 없고 변형도 없고 환자는 까치발 서는 것도 가능했고요. 걷는 모습을 보시면 부드럽게 잘 걷습니다.
그리고 뛰는 것도 다 되시죠?
그래서 환자는 다친 후 2개월째 보조기를 벗을 때부터 가벼운 운동을 시작했고요. 지금 6개월 차에는 다치기 전에 했던 모든 운동이 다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벌어진 5중족골 기저부의 골절 비수술 치료 말씀드리겠습니다. 5중족골 기저부의 골절은 잘 붙는 부위입니다. 하지만 힘줄이 이 골절 부위에 붙어 있기 때문에 벌어지기가 쉽죠. 그래서 5중족골 기저부 골절의 비수술적 치료는 힘줄을 안정화시켜서 더 벌어지지 않도록 4주간 기부스하고 4주간 보조기 합니다. 기부스는 통증이 없더라도 철저히 해주셔야 되고요. 체중 부하는 적극적으로 해서 기능의 소실을 막는 게 중요합니다. 벌어진 골절도 비수술적인 치료로 굉장히 잘 붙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렇게 비수술적 치료로 치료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발걸음, 행복한 100세 인생, 발에 관한 톡톡이 함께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다수의 TV 프로그램에서 족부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제가 좀 더 자유롭고 자세하게 제 지식을 말씀드리고자 제작하였고요. 네이버 족부 김지범 블로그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질문이 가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